皆さんどうも 호민상의 쓸데없는 이야기. 오늘은 몇 시야? 십이월 십육일이네요. 십육일인데, 아, 십육일 아닌가? 십오일, 십이월 십오일입니다. 지금은, 아, 지금 번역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. 일본어 번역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하, 안 끝나네요. 원래 이걸 빨리 끝내고 이제 좀 일본 이야기 영상도 편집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너무 안 끝나서, 음, 지금 저녁 거의 이제 열한 시가 됐는데 이게 너무 안 끝나서 영상 번역도 계속 해야 되고, 음, 근데, 음, 저녁에 좀 출출하기도 하고, 그래서 이거 전에 메인 채널에서 잠깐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 니쿠 우동을 먹으려고 합니다. 지금 물을 끓이고 있고, 아, 이거 원래 메인 영상에서 이렇게 소개를 할까도 생각했었는데, 음, 지금은 그 막 뭐 이렇게 저렇게 찍고 막 편집하고 이럴 솔직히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<laughs> 가볍게 그냥 먹으려고 합니다. 오, 뭐야. 아, 이쪽? 응. 이쪽으로. 음, 이걸 뜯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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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렇게 돼 있으네. 스프! 그 다음에, 오, 아, 여기 아마 고기가 들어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면이 생면, 생면. 생면으로 들어있네요. 이걸 넣어가지고 물 살짝 부어서 약간 면만 데핀 다음에 물 버리고, 그 다음에 다시 면 넣고, 그 다음에 이걸 넣으면 된다. 뭐 이런 서브 채널이니까 설명도 좀 대충 <laughs> 들어가겠습니다. 짜라란. 면! 면! 피곤해가지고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음, 어째서 완성시켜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이야, 이게 고기도 들어있어요. 니쿠우동이라서 초점이 여기 안 맞는데 <laughs> 고기도 들어있어. 이야, 면도 생면이라서 살짝 넣어서 데운 정도. 하, 냄새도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. 지금 바로 앞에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지금 화면을 돌릴게요. 이쪽으로. 음. 맛있어. 음, 역시 야식은 뭘 먹어도 맛있어. 맛있어. 아, 이 정도면 굉장히 고퀄리티인데, 음. 이번에 제가 카가와를 갔다 왔거든요. 근데 카가와는 우동이 굉장히 유명하고 면발이 진짜 쫄깃쫄깃하거든요. 음. 그러니까 그거랑 비교를 했을 때 그거에 컵라면을 그걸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은, 음, 약간 그 쫄깃쫄깃한 면이 좀 부족한 느낌이 나긴 하네. 컵라면에서 음, 이 정도 면발을 유지한다는 건 엄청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음, 맛있어요, 맛있어. 이건 아마 메인 채널에서 공개를 안 하게 될 거지만은, 음, 요번에 카가와를 갔다 오면서 우동캔, 우동으로 유명한 카가와를 갔다 오면서 이런 걸 받았어요. 우동 모양의 키홀더. 이쁘지 않나요? 우동 모양의 키홀더. 보세요. 우동 모양의 키홀더. 이쁘죠? 그리고 또 하나. 아, 이것도 있다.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우동현의 배지인데 우동 마크. 이 우동이, 우동 그릇에, 그릇에 우동이 들어있는 우동. 음. 우동캔의 마크. 이런 걸 받아왔다. 음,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줬다. <laughs> 그러면은 저는 우동을 먹고 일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. 정말 쓸데없는 이야기네요. 그죠? 음, 쓸데없는 퀄리티, 쓸데없는 영상에, 아, 쓸데없는 영상에, <laughs> 쓸데없는 이야기의 퀄리티는 이 정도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뭐 그 이상도 이해도 없을 거예요. 이 정도. 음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죠. 바이바이.